안녕하세요. Molip입니다. 꽃 양귀비 출사를 다녀왔습니다. 출사지 정보와 촬영 정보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양귀비의 꽃말은 위안이라고 합니다. 조금 뜻밖인데요. 양귀비는 당현종의 두 번째 부인이죠. 양귀비는 원래 열여덟 번째 아들 미모의 처, 그러니까 며느리였습니다. 며느리일 때는 양옥환이라고 불렸죠. 양옥환은 어, 약간 시아버지의 귀비가 되는 거죠. 귀비가 됐죠. 그래서 양귀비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어, 막장이네요. 중국 여행 시 양귀비를 위해서 만들었다는 온천 화청지에서 본 양귀비는 풍만한 체형에 이웃집 후덕한 아줌마 같은 친숙한 느낌이었습니다. 미의 기준은 그 당시와 지금은 조금 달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설이 너무 길었습니다. 양귀비 출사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가득 붉게 핀 양귀비는 풍경과 함께 담기에 좋습니다. 그 요즘 함양 악양 뚝방길이 아름답습니다. 풍경과 함께 담기에는 그곳을 추천드립니다. 어, 지금 주변에 흔하게 만날 수 있어서 좋고요. 풍경과 함께 담아도 좋지만 이 가녀리고 하늘하늘한 꽃 양귀비를 한 송이 두 송이를 단아하게 담아보면 꽃 양귀비가 더 돋보입니다. 꽃은 오전에 빛이 들기 시작할 즈음 사진에 담는 것이 좋습니다. 이슬이 마르기 전에 사진에 담아야 꽃의 싱그러움과 꽃의 색감을 그대로 표현하기에 좋습니다. 앞에서 보신 사진들은 갯골 생태공원이고요. 갯골 생태공원은 보리밭 사이에 드문드문 핀 양귀비를 담기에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사진은 대부분 M모드에서 촬영했고요. 화이트 밸런스도 수동 모드로 촬영했습니다. 망원 렌즈와 수동 렌즈를 사용해서 아웃 포커싱으로 촬영했습니다. 저의 촬영 정보가 구독자님들께 유용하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